얘 레이저 언제 쏴? 어, 가운데다.
가운데네요.
방출.
저 하나, 둘, 셋.
L2 왔어요.
아, 좋아요. 바로 네, 바꿀게요.
네. 칠게요.
레인이 오른쪽. 아, good.
흡수.
네, 흡수.
자, 이제 교대하면 안 되고 이제 여기서 레이저빔 둘 다 받으시고.
잠깐만요. 아, 아니구나. 받을게요.
왼쪽 다, 왼쪽 다.
아이고, 멀다, 멀다.
아, 받았어요 나는.
방출 바뀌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그러면 R3 R1.
R3
R3, R1이요?
네.
R1 갈게요.
네.
R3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넣었어요.
넣으세요.
오케이, good. 오케이, 먼저.
나이스.
아, 응?
오잉?
지슬 살릴게요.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이제 죽었다던데? 세살린가?
세상에.
룰 찾아 문제로!
버프만 없으면 되네.
네네.
은행. 드리블 부탁드립니다.
탁자하는데 데미지가 있구나.
<laughs>
저거, 레인이? 조심.
진스요.
애야 좀 나와줄래?
오.
<laughs>
미안하다.
살리네?
이겼네. <laughs>
<laughs>
너무 봐주세요. 이거 누가 받았어 흡수?
아니, 랑가.
저 아니에요?
아, 흡수 못 받았구나. 진스 형이 쓰세요?
아, 너무 웃긴다.
네. 어둠이요?
어둠이요?
아.
아유, 걷어 차이셨네, 그냥.
이게 진수님 너무 하찮게 죽으셨다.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쏘다 말어.
난 저거 도끼 칠까 봐 무서워.
지금 빛이에요, 빛.
이.
이,
오. 오, 아저씨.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너무 가까이 붙어요?
안녕하세요.
터뜨렸어요.
오케이.
어둠이요?
어두.
보통. 이거 데빌이 받았어요?
아이고, 아파라.
잠시만요.
여기.
저는요 진스님 넣고 그다음에
쏠 거예요.
이거 어두운 같은.
데빌 형이 방금 받은 거죠?
네네.
이거 어둠 맞을걸요?
어.
어둠 똑같이 뜬 건데?
어둠 맞아요, 어둠.
어.
쏩니다.
네.
내가 죽었어.
살릴게요.
아, 형 빛! 형 빛! 형 빛, 빛, 빛.
잠깐만요.
이네요.
지금 빛 떴거든요?
네, 빛이네요.
아,
역시. 아, 보기 잘했다.
이렇게 해주면 끝. 네.
네.
아이고, 아파라.
마이 아파.
안 깨져.
타임.
깨졌다. 오 씨발. <laughs> 미친놈아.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선생님 많이 아픈데.
너무 놀래 가지고.
이게 왜 나한테 그래?
어? 어, 진짜 나야?
가셔요.
면역.
아, 개웃기네 오늘.
진스님 컷.
아, 중탄이 많이 있었는데.
넹?
자, 아까랑 똑같이 잘 해볼게요.
네.
아, 진짜 웃기네. 아, 진짜 날라차기 개웃기네.
아, <laughs> 명장면이었나요?
자, 루이님 가운데.